한번 봐봐.
그냥 뚜벅뚜벅 걸어오네. 무섭게.
이씨만 막아.
오퍼야 오퍼야 오퍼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차고 하나. 텔. 차고 들어왔어. 오면.
쟤 다시 쟤 다시. 나 나 가려졌어. 아 와 뭐야?
아. 아 차고 차.
캠 깼어? 내 쪽이야.
어.
우리 더 하자.
다음 라부터 원웨이 안 쳐야 될 듯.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여기 있는 시간이 길어진다.
아씨.
머리 조심, 조심해. 궁극기 준비.
아 마음 급해져서 씨.
하이.
아이.
하나 더. 아 나이스.
나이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희망 빠졌고 둘이야 둘.
있어.
주찬이 앞에 둘이야 이거. 오면 습격 있고.
앞에 둘.
그러니까 미드 쪽이야 계속. 여, 여기 있어요. 어. 한 한 명 보였고 대충 핑 쪽에 있어.
오면 여기 있고.
사이퍼도 있어.
아 둘 다 있다 둘 다 있다.
어 둘 다 둘 다 저기 보였어.
둘 다 둘 다 에멘이야 둘 다 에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캠. 다운.
아고 연막샷 맞았다.
연막샷이야 연막.
아직도 메인.
그러는 거 보니 귀찮아.
어?
안 보고 있어 슛 안
저기 연막 깔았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
나이스.
다시는 보지.
조심.
보고 있어 시장.
오케이. 앞에, 바로 앞에.
궁극기 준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연막 이렇게
야, 더, 더 갈래?
야 비 갔다 비 갔어. 오멘 오멘 저기. 아야 너네 너네가 빠져야 돼. 너네 잡으러 갔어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여기.
있어 있어.
균열했어?
어
아 기다려 있어 기다려.
어, 박아줘.
셋 다 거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그.
미드 뚫고 갈 사람 있나?
나 해줘?
할만할 듯? 총 짧아서 우리.
총 짧은 사람 붙어볼래?
아, 미안. 야, 다 내봤다.
의사.
살 수 있지.
연막 없어, 얘들아?
잠깐만.
살 수 있니?
내가 내가 왼각 붙어볼게. 함정 있어.
오케이 그럼 둘 아.
미드에 붙어라 미드에. 나 혼자 할게.
오케이. 거의 컨택이지 지금. 뭐 안
아니
야, 슛 하나 있었어.
썼지?
아니야 걸렸어 걸렸어.
아 걸렸어?
야, 야, 설대 한 명 더 있다. 에이 설대.
A 해야 돼 A 해야 돼. 빠르게 해야 돼.
오!
운반자 처치됐어.
그니까 저거 때문에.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내가 늦게 붙어가지고.
아 저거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둘이야.
규찬 와봐.
음, 하이미드 둘 하이미드 둘.
다시 하이 미드 둘이야. 거기 없어. 우리 쪽 붙어줘. 그냥 샷으로 이겨야 돼. 근데 왼각만 봐줘. 아이고 그냥 대놓고 보고
시티.
오멘.
있네.
둘 다 저기 있을 거야 아마. 동거 아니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멘도 거기. 오멘도 오른쪽 씨티 씨티 씨티.
준비.
연막 조심.
먹고 그냥 A 가서 설. 어, 있다 있다 있다.
어 A설 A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개, 개, 개 부수고 너 피킹할
오케이, 내가 깨줄게, 내가
아, 아, 못 움직였어.
준비해봐. 개 부수고.
비롱이야. 에이아이 에이아이 램프 램프.
야, 있어.
어.
걔 뛰어가는 중.
나가자, 앞으로 나가자, 앞으로 나가자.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 저, 저.
끊었어.
끊었어.
대가 내 쪽이야?
어.
십 초 남았습니다.
킬 안 돼. 나 샷건이야.
어.
여기, 여기. 둘, 둘, 둘.
그만, 그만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비롱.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씨티 씨티.
지나갔어. 어.
뭐 데미 장식이 그냥 멀리 있어. 멀리 멀리. 그냥 멀리서 숨만 쉬어.
좌빙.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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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실 핑, 욕실 핑.
음, A 보다 A 보다 비씨만 막.
와. 도라인가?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내가
나 여기 먹었어.
오른가 오른가 오른가.
미안.
발견. 이제 내
점픽 우리야?
음, 나야.
오케이.
눈사람 있다.
기절봇 있어? 계속 못했지.
있어 있어. 기절버선 있어.
눈사람 왼쪽에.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칼 돌았어. 이 층
나이스.
바이퍼 죽였다.
칼 꽂을게.
아, 씨발.
세트 오퍼. 이오퍼. 미드 회복할게 이거.
비, 비, 미드, 미드 둘이었어.
큐브에 하나 있고.
야, 줄타고, 줄타고 넘어왔다.
어어?
아, 주타 올라왔어.
줄타고 넘어왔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잡았어? 어.
템포 올린다.
이거 미드 둘이야?
아.
하나 더 있어, 민서.
바이퍼, 아, 바이퍼 죽었구나.
이거
자, 너무 깊게 들어가면 돼. 땀 있어.
포탑 부쉈어, 민수야.
아.
거기 통로 쪽에 알람봇 있을 거야.
이거 제트 오퍼한테 잘리지 봐봐. 조일 수 있어. 나이스. 다 다 다 다 보였어. 다 씨티.
한 명 남았습니다.
다 와줄게.
나이스.
나이스.
됐어.
가자 가자.
미드 둘이야, 그러면?
절대 살아볼게.
하나 더.
알아봐. 내가 정리해.
나 비밀 그만 볼게.
나이스.
아.
미드 둘.
아 A다.
나 침묵이야, 나 침묵이야.
나 따라, 나 따라, 나 따라오고 있어. 아, 잘못 썼다.
숏 없어.
나이스.
빈.
설했어. 에이설.
이거 연막이라, 연막이라 안 맞았다? 핑.
사이트. 천천히 해볼게. 선택이 오면 가. 가자 가자. 지금 가자.
제압 완료. 궁극기 준비.
연막 안에 핑. 연막 안에 핑.
둘, 둘, 둘.
한 명 남았습니다.
음, 나이스, 나이스.
나 피 맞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옆이만 썼어. 여기 앞에. 바로 앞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스킬 못 써. 스킬 못 써.
한 명 남았습니다.
대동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여기도 빠져.
자, 좀만 뒤에 있어볼래?
피망.
피망?
야,
옆피망.
미드 둘, 미드 둘.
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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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역빙.
옆피망이야.
잘 싸워야 될 듯?
대가 나봐줘. 대가 나봐줘.
밖에, 밖에.
어. 빙 한 번 더. 온다 온다 온다.
나 귀찮이 죽을 때 나가. 어. 나 찍혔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가 죽었어.
대왕 나가지 마.
어디?
아 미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저.
해야 될 것 같았어. 백이십이야.
보인, 보인설이야?
딸피 딸피.
보인설.
진짜 한 대 피.
절약왕
나이스.
아씨.
월샷 맞는 중. 그냥 나 무시해. 나 무시해.
능력 있어?
뭐?
밀었어.
잡아야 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사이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미안. 아, 핑 잘못했다.
됐어.
온다.
누를게.
어.
칼 깼어.
둘. 사운드. 파일로 파이트 사운드 하나.
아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타일. 타일 쪽. 괜찮아. 안 밀어도 돼. 안 밀어도 돼.
스파이크 먹었어. 있을 거야.
근데 B, B 살려봐.
이제 밀어도 될까?
응.
여기 조심해.
여기 온다.
베이스야 얘네.
어.
어, 세 명, 세 명. 타일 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여기 여기.
스파이크가.